잠깐 나눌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됩니다. 어, 기도의 분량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기도의 분량을 어떤 많은 사람들이 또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나는 몇 시간 기도한다. 난 다섯 시간 한다. 네 시간 한다. 나는 두 시간밖에 못한다. 그리고 일곱 시간 한다. 이렇게 자랑을 합니다. 열 시간 하고 어떤 분은 또 스무 시간 한다고 해요. 어, 기도 많이 하는 거는 아주 아주 중요한, 가장 중요한, 여러분이 구원을 이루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여러분들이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고 또한 더 깊이 깊이 들어가는 지성소 안으로, 주님 안으로 더 깊이 깊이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또 기도의 요령도 있어요. 시간도 중요하지만 기도의 요령이 있습니다. 시간을 최대한 아끼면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기도를 그렇게 몇 시간 한다, 몇 시간 한다 이렇게 또 자랑 삼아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하기에 그런 성격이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기도를 많이 하는데 크게 부담이 안 되는. 근데 어떤 분들은 기도를 좀 오래 하는 데에 부담이 되는, 한 몇 시간, 두 시간밖에 안 된, 하기 어려운 세 시간도 채 하기 어려운, 또 어떤 분들은 열 시간 해도 별로 어려운, 아, 어려움이 없는, 뭐 그냥 수월하게 매일매일 열 시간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또 있어요. 어, 기도가 중요하지만 기도의 질이 또한 분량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고 그 사람의 삶이 또한 중요한 것입니다. 행실이, 기도는 열심히 오래 해요. 근데 행실이 잘못된 분들을 보게 됩니다. 어, 행실에 있어서 마음의 욕심이 가득하고 기도는 오래 해요. 열 시간도 기도했다는 그런 말들을 어, 이렇게 좀 자랑과 함께 자랑의 느낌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행실에 있어서는 욕심스럽고 아주 돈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기독교, 진짜 기독교는 물질에 대해서 여러분 내려놓는 것입니다. 어, 나누는 거예요. 다 여러분 성경에 한번 보세요. 예수님 말씀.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않는 주머니를 만들라. 하늘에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하늘의 보화를 담을 수 있는 주머니를 만들라는 거예요. 가방을 만들라는 겁니다. 어떻게 여러분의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그럼 너희 모든 소유를 다 팔아 어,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보화가 있을 것이요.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 되지 못하리라. 물질에 대해서 꼭 얘기하려고 한 건 아니겠지만은 물질뿐만 아니라 세상 영광, 내 이름이 날리기를 원하는 그런 욕심, 뿐만 아니라 얼마나 욕심이 많습니까? 그거를 통해서 사람들을 지배하고 뭔가 우위를 점하고 싶은 그런 욕심들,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욕심의 종류가 다양하죠. 그런 것들이 내려지지 않은 채, 자기가 부인되지 않은 채 기도만 열심히 해서 어, 결국은 구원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제가 본 사람만 종종 보게 된 거지 사실은 다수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실제로 뭐 내려놓는 것이 없는 거예요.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생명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게 의의 길이고, 말 그대로 내가 부인돼야 돼요. 생명, 소유뿐만 아니라 어, 부모, 처자, 형제, 자매와 같은 인정, 하나님의 뜻에서 만약에 이게 그렇게 된다면은 무엇이든지 다 세상 영광 그리고 이런 것까지 다 내려놔야 것을 요구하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것이 또 복음이고, 어, 기도의 분량, 기도의 분량, 많은 사람들이 내가 몇 시간 기도하냐 자랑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아쉬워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기도의 분량이 짧아서. 하지만 아쉬워할 부분이기는 하죠. 아쉬워해야 될 부분이고 돌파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기도가 상당히 중요한데 기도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행실이, 행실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을 바라고 여러분의 욕심들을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지 영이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되고 또한 영이 사는 게 쉽습니다. 멀리 멀리 이탈하질 않아요. 우리의 영혼이 주님으로부터, 주님 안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기도의 분량도 중요하지만 정작 중요한 거는 영이 살아있느냐 아니냐입니다. 내가 영이 살아있지 않으면은 영이 살 때까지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마다 기도의 분량이 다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기도의 분량은 적지만 하나님 죄를 별로 짓지 않고, 죄를 뭐 짓지 않고 주님만을 계속 바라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행실이 그런 방향으로 된다면 뭐 그렇게 기도가 죄가 많지 않기 때문에 주님께 돌파하는 것이 상당히 수월하겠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도의 분량이 아니라 내가 영이 살아있느냐, 내가 주님 안에 있느냐, 가까워지고 있느냐, 이거를 여러분 점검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열 시간을 해도 몇 시간을 해도 영이 깨어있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스무 시간이든. 스무 시간에도 안 된다면은 뭐 삼십육 시간 계속 뭐 잠만 자고, 잠만 꼭 피곤할 때 잠만 자고 할 수 있는 한 금식하면서 깨어날 때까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영이 깨어나는 게 구원인데 기도는 열심히 해요. 행실은 아주 뭐 세상 말로 아닙니다. 영 뭐 나가리예요. 그러면은 사람들 앞에 뭐 정말 뭐 좋은 소리 못 듣는 행동만 한다면 그게 그 사람의 기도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겠습니까? 영을 깨어있는 것을 항상 점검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의 분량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그 목적이 뭡니까? 영이 깨어나기 위해서, 영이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나의 영혼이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모든 거를 점검해 봐야 돼. 나의 행실까지도. 첫 번째 우선순위, 두 번째 우선순위, 세 번째 우선순위, 말씀대로 사는지 다 점검해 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